세상에 이 아이돌들이 탈락의 아이콘이라니. 이름만 대면 아는 아이돌들이 한 작품에서 만난다. 딩고 뮤직은 새 웹드라마 잡고 싶은 녀석들의 하이라이트에 손동운, 틴탑의 니엘, 펜타곤의 우석, 빅톤의 세준이 출연한다고 8일 밝혔다. 잡고 싶은 녀석들은 시험을 보는 족족 떨어져 노량진에서 탈락의 아이콘이 된 사총사가 경찰이 되기 위해 현상 수배범을 추적하며 벌이는 이야기를 담는 작품이다. 손동운, 니엘, 우석, 세준이 바로 탈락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노량진 고인물 경찰 준비생으로 변신한다. 재미있는 건 이들 4명이 극에서 실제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 이는 극의 현실감과 재미를 불어넣는 장치가 될 것으로 보인다. 먼저 손동운은 경찰차 사이렌 소리만 들으면 심장이 뛰는 경찰 꿈나무지만 현실은 노량진 고인물인 캐릭터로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에 시험에 번번이 떨어지는 비운의 인물로 활약한다. 니엘은 유복한 집안에서 나고 자라 꿈도 없이 지내다 백수보다 공시생이 낫다는 판단 하에 노량진에 입성한 인물이다. 불행하게도 머리가 너무 좋아 늘 합격할까봐 불안해하는 독특한 사연을 가지고 있다. 우석은 첫사랑 상대인 민정 누나가 경찰 제복 입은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하자 경찰이 되기로 결심한 사랑 넘치는 캐릭터다. 세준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사남매 중 장남으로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는 불굴의 인물로 그려진다. 잡고 싶은 녀석들은 U 아이돌 라이브 제작 지원으로 이달 안에 촬영에 들어가 다음 달 공개된다. 딩고 뮤직은 잡고 싶은 녀석들 제작을 기념해 오는 14일까지 딩고의 각종 SNS 채널에서 팬들이 직접 드라마 홍보 포스터를 제작하는 팬 참여형 이벤트 천하제일 짤방대회를 개최한다. 참여를 원하는 이들은 팬아트를 포함해 직접 디자인한 홍보 배너에 좋아하는 출연자에게 전할 응원 글을 담아 샵 딩고 천하무적 짤방대회 해시태그를 단 후 SNS 채널에 올리면 된다. 당선자에게는 럭키박스가 상품으로 제공된다. 당선작은 홍보 포스터에 사용된다.